진해성이 처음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조용히 붙잡았던 순간을 기억하는 팬들은 많다. 화려한 고음도 극적인 퍼포먼스도 아니었지만 한 줄의 가사가 이상할 만큼 오래 남았다. 마치 괜찮아 라는 말을 직접 듣는 것처럼 그 목소리는 각자의 하루에 스며들었다. 그의 노래 속 가사는 늘 큰 소리를 내지 않는다. 오히려 조심스럽게 말을 고르는 사람처럼 다가온다. 그래서 팬들은 그 가사들을 위로받은 기억으로 저장한다. 힘들었던 날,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대신 말해준 문장으로. 어떤 팬은 시험에 떨어진 날, 진해성의 노래를 반복해서 들었다고 한다. 가사 속 지금의 너도 충분하다 는 의미가 담긴 한 문장이 스스로를 탓하던 마음을 멈추게 만들었다고. 그날 이후 그 가사는 실패의 기억이 아니라 다시 일어선 계기가 되었다. 또 다른 팬은 밤마다 혼자 이어폰을 끼고 그의 노래를 들었다고 회상한다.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불안이 가사 속에서 조용히 정리되었다. 마치 누군가 옆에 앉아 끝까지 들어주는 느낌이었다고 말한다. 진해성의 가사가 특별한 이유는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더 잘하라는 말 대신 지금의 모습도 괜찮다고 말해준다. 팬들은 그 점에서 큰 위안을 느낀다. 세상이 계속 앞으로만 가라고 재촉할 때 그의 가사는 잠시 멈춰도 된다고 말해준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자주 같은 가사가 언급된다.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 같은 문장에 울었다는 이야기가 이어진다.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같은 감정을 공유한 사람이 된다. 어떤 이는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며 스스로를 용서하는 법을 배웠다고 한다. 과거의 선택, 후회, 미련이 가사 속에서 천천히 풀어졌다. 그때의 너도 최선을 다했다 는 메시지가 마음 깊이 내려앉았다. 사랑에 지쳐있던 팬들은 그의 가사에서 조용한 응원을 찾는다. 붙잡지 않아도 된다는 말, 놓아도 괜찮다는 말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들린다. 이별을 미워하지 않으면서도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해준다. 무대 위에서 진해성이 그 가사를 부를 때 팬들은 숨을 죽인다. 가사가 공기처럼 흐르며 관객석을 채우는 순간 각자의 기억이 동시에 깨어난다. 그래서 그 노래가 시작되면 눈물이 먼저 흐르는 사람도 있다. 그의 목소리는 위로를 강요하지 않는다. 울어도 되고 울지 않아도 된다는 태도다. 팬들은 그 자유로움에 안도한다. 감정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공간이 생긴 것 같기 때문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진해성의 가사는 친구 같다 는 말이 자주 나온다. 조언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그저 옆에 있어주는 존재처럼 느껴진다는 것이다. 그래서 힘든 날일수록 그의 노래를 찾게 된다. 어떤 가사는 특히 팬들의 마음에 오래 남는다. 반복해서 들을수록 의미가 달라지는 문장들이다. 처음에는 단순한 위로였던 말이 시간이 지나며 삶의 태도가 된다. 팬들은 댓글로 자신의 이야기를 남긴다. 이 가사 덕분에 오늘 하루를 버텼다. 이 문장을 들으며 다시 숨을 쉬었다. 같은 말들이 쌓인다.
그 자체가 또 다른 위로가 된다. 진해성의 가사가 가진 힘은 거창하지 않다. 오히려 너무 현실적이라서 아프고 그래서 더 진실하게 다가온다. 팬들은 그 솔직함을 믿는다. 어떤 팬은 병원 대기실에서 그의 노래를 들었다고 한다. 불안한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였다. 가사 속 혼자가 아니다 라는 메시지가 그 공간을 견디게 해주었다. 시간이 지나도 팬들은 특정 가사를 잊지 못한다. 상황은 변했지만 그 문장이 자신을 지켜주던 기억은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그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 시기의 동반자가 된다. 진해성의 가사는 종종 질문처럼 들린다. 답을 주기보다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게 만든다. 팬들은 그 질문 앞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된다. 팬미팅이나 공연 이후 가장 많이 회자되는 것도 결국 가사다. 어떤 멘트보다, 어떤 연출보다 한 줄의 문장이 오래 남는다. 그것이 진해성이 만들어낸 연결이다. 그의 노래를 통해 위로받았다고 말하는 팬들은 많지만 모두 다른 이유를 가지고 있다. 누군가는 가족 때문에, 누군가는 꿈 때문에, 누군가는 사랑 때문에 울었다. 그러나 가사는 모두를 품는다. 팬들은 가사를 캡처해 휴대폰 배경으로 설정하기도 한다. 하루를 시작하며 혹은 끝내며 그 문장을 다시 읽기 위해서다. 작은 습관이 마음을 지탱해준다. 진해성의 노래가 흘러나오면 팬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에게 관대해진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생각이 든다. 그 순간만큼은 스스로를 밀어붙이지 않아도 된다. 어떤 가사는 특히 조용한 새벽에 잘 어울린다. 모두 잠든 시간, 혼자 남은 마음을 정리할 때 그 목소리는 더 깊이 들어온다. 팬들은 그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팬들 중에는 그의 가사를 통해 다시 꿈을 꾸게 된 사람도 있다. 포기했던 목표, 미뤄두었던 마음을 다시 꺼내게 된 것이다. 가사는 행동을 강요하지 않지만 용기를 남긴다. 진해성의 노래는 항상 끝에 희망을 남긴다. 분명 아픈 이야기를 했는데도 마지막에는 숨을 돌릴 공간이 있다. 팬들은 그 균형을 사랑한다. 그의 가사를 들으며 울었던 날들이 쌓여 어느새 웃으며 들을 수 있는 날이 온다. 그 변화 자체가 팬들에게는 하나의 성장이다. 가사는 그 과정을 함께했다. 팬들은 종종 말한다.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르다. 고. 그만큼 가사는 시간과 함께 의미를 바꾼다. 진해성의 가사가 가진 진짜 힘은 잊히지 않는다는 점이다. 유행이 지나도 상황이 달라져도 마음 한구석에 남아 다시 필요할 때 떠오른다. 그의 노래를 추천하는 팬들은 많다. 단순히 좋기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필요할 것 같아서다. 위로가 필요한 순간에 건네고 싶은 음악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의 가사를 통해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한다. 같은 문장에 공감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 진해성은 직접 말하지 않아도 가사로 충분히 전한다. 팬들은 그 침묵 속의 진심을 느낀다. 그래서 더 깊이 믿게 된다. 그의 노래가 끝나고도 가사는 마음속에서 계속 울린다. 하루의 선택, 감정의 방향에 조용히 영향을 준다. 그것이 진해성 가사의 방식이다. 팬들에게 그 가사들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다.
힘들 때 붙잡았던 손이고 외로울 때 옆에 있던 사람이며 다시 걸을 수 있게 해준 작은 불빛이다. 그래서 오늘도 팬들은 그 가사를 떠올린다. 이미 여러 번 들었고 다 알고 있는 문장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필요하기 때문이다. 진해성의 가사는 그렇게 팬들의 삶 속에 남아있다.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 사라지지도 않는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리고 언젠가 또 힘든 날이 오면 팬들은 다시 그 가사를 찾을 것이다. 처음처럼 혹은 조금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그 노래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테니까. 진해성이 처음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조용히 붙잡았던 순간을 기억하는 팬들은 많다. 화려한 고음도 극적인 퍼포먼스도 아니었지만 한 줄의 가사가 이상할 만큼 오래 남았다. 마치 괜찮아 라는 말을 직접 듣는 것처럼 그 목소리는 각자의 하루에 스며들었다. 그의 노래 속 가사는 늘 큰 소리를 내지 않는다. 오히려 조심스럽게 말을 고르는 사람처럼 다가온다. 그래서 팬들은 그 가사들을 위로받은 기억으로 저장한다. 힘들었던 날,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대신 말해준 문장으로. 어떤 팬은 시험에 떨어진 날, 진해성의 노래를 반복해서 들었다고 한다. 가사 속 지금의 너도 충분하다 는 의미가 담긴 한 문장이 스스로를 탓하던 마음을 멈추게 만들었다고. 그날 이후 그 가사는 실패의 기억이 아니라 다시 일어선 계기가 되었다. 또 다른 팬은 밤마다 혼자 이어폰을 끼고 그의 노래를 들었다고 회상한다. 가족에게도 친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불안이 가사 속에서 조용히 정리되었다. 마치 누군가 옆에 앉아 끝까지 들어주는 느낌이었다고 말한다. 진해성의 가사가 특별한 이유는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더 잘하라는 말 대신 지금의 모습도 괜찮다고 말해준다. 팬들은 그 점에서 큰 위안을 느낀다. 세상이 계속 앞으로만 가라고 재촉할 때 그의 가사는 잠시 멈춰도 된다.